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스케치업 이공이공 버전에서 라이센스 관리하는 방법하고 인터페이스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스케치업 이공이공 버전을 켰을 때 화면이고요. 어, 여기 보면 왼쪽 하단에 보면은 라이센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클릭하시게 되면은 클래식과 subscription, 이게 아마 우리말로는 정기구독으로 번역되어 있을 것 같은데, 클래식 라이센스는 평생 소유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이고요. 이 subscription은 음, 일 년에 한 번씩 돈을 내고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저는 예, subscription을 사용하지 않고 클래식 라이센스를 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스케치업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 평생 사용하는 것이, 예, 즉 클래식 라이센스가 가격이 더 쌉니다. 왜냐하면은 초기 비용은 좀 비용이 들지만은 일 년에 한 이십, 이십만 원 정도를 지불하면은 계속 최신 버전을 쓸 수가 있는데, subscription은, 어, 이제 그보다는 가격이 더 비싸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subscription은 초기에는 가격이 쌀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비싸죠. 참고로 여기 정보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회사 이름이랑 제 개인 이름, 그리고 라이센스 타입, 타입과 일련 번호가 나오고요. 이 일련 번호를 이용해서 뭐 다음 제품을 업그레이드 할 때 이 번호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일련 번호 외에 인증코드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화면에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이, 손님이 제, 저희 사무실 와서, 어, 제 스케치업을 열어보고 일련 번호만 가지고 갔다 그러면은, 어, 그건 할 수는 없죠. 왜냐면은 인증코드가 있어야지 쓸 수가 있, 있으니까. 자, 또 한 가지, A라는 피씨에서 B라는 피씨로 라이센스 옮기실 때는 반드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Remove License, 우리말로는 라이센스 제거라고 나올 겁니다. 반드시 이 버튼 누르신 상태로, 상태에서, 어, 라이센스를 옮기셔야 됩니다. 물론, 어, 사용하려는 피씨가 인터넷에 연결돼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조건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정기구독 subscription은, 어, 나는 분명히 클래식 라이센스를 쓰고 있는데 화면에 보신 것처럼 만료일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익스파이어가 언제 된다고 나오는데 이거 의미가 없죠. 이제 뭐 서브 정기 구독을 안 하기 때문에 뭐 하든 말든, 요것은 아마 제가 최초 설치한 날로부터 한 달 이후가 될 겁니다. 이월 초에 설치했기 때문에 삼월 초에 만료가 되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클래식 라이센스를 쓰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어, 그냥 계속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일에 아키텍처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이전 버전과 거의 동일하고요. 어, 화면에 나오는 이 아이콘은 아마 Large Toolbar Set이라고 될 것 같아요. 예, Large Toolbar Set. 예. 네, 여기서 요걸 조금, 네.
어, 전원 버전은 움직이는데 이게 움직이지 않네요. 네, 이렇게. 그래도 개인적으로도 사실은 이 상태가 움직이지 않길 바랬었는데 이천이십 되면서 바뀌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아이콘들은 음, 여기 view에 보이면 toolbar라고 있어요. Toolbar. 클릭하시면은 지금 현재 해당 사항에 보여지고자 하는, 보여주고 싶은 toolbar 이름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large toolbar set 하나랑 기본 standard 요것만 기본적으로 사용하고요. 필요한 것들은 그때 빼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아마 view는 필요 없고 아마 shadow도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음, 섹션도 여기 있는 거고, location 또 잘 쓰진 않습니다. 사실 쓰진 않고, classifier도 뭐 이것도 뭐 BIM 어, 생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고요. 드로잉 도구 역시 중복되기 때문에 하진 않고, 예, 사실은 거의 안 사용 안 합니다. 사실요. 예. 이것도 뭐 여기 이 중복되는 거기 때문에 안 하고, 거의 뭐 기본 표준 도구랑 아, 이제 그림자와 요것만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View의 toolbar 이 방법 외에 여기 빈 공간 있죠? 우측, 상, 우측 상단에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이제 그때그때 필요한 아이콘을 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아, 카메라가 필요하다. 아, 카메라는 별 의미 없으니까 Advanced Camera Tool이 필요하다. 그럼 이렇게 빼서 쓰면 되겠어요. 참고로 이 Advanced Camera는 일반적이지 않고 영화 쪽에서 어, 별도의 특수한 카메라를 사용할 때만 어, 쓰는 방식이고요. 거의 뭐 건축 인테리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영화 하신 분들을 위한 기능이고요. 음. 또 한 가지, 이 large toolbar의 toolbar 메뉴가 좀 상당히 아이콘 사이즈가 크죠. 어, 저는 계속 이렇게 씁니다만 이 사이즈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옵션을 보시게 되면은 large icon, large icons 이렇게 요거를 체크를 풀어주시면은 large toolbar 세트가 아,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이렇게 네, 돼 있고, 아, 그다음에 요거는 show screen tips on toolbar, 요거 tooltip 말하는 건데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여기 딱 설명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게 tooltip이라고 그러거든요. Screen tip이라고도 하고 아, tooltip이라고도 하고, 여기 보이, 안 보이, 보이냐 안 보이냐 이 의미인데, 뭐 기본적으로 큰 의미는 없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켜놓고 사용을 합니다. 어, 인터페이스는 기존 방식하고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일 점대 버전과 스케치업이. 그런데 다른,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어, 여기 보면은 트레이 부분에 보면은 없던 메뉴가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tags라는 태그. 이 태그 근데 이게 뭐냐면은 어, 자세히 보시면 또 이제 layer, layer가 없어졌어요. 레이어가. 어, 쉽게 말하면 레이어가, 레이어가 이 태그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레이어가 어, 지금 활성, 지금 작동되고 있는 레이어에는 우측 하단에 우측에 있는 이 연필 아이콘이 있죠. 이게 과거 스케치업의 아이콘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그 활성 상황을 보여주는 아이콘으로 변경됐네요. 요것으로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예. 또 한 가지가 바뀐 것 중에 하나가 개체를 만들고 이 개체를 예를 들어서 component 시켰습니다. 이제 무시하고 그러면은 우측 하단에 보면은 instruction, 아, 아웃라인을 보면은 요거를 어, 숫자 이 껐다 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전에는 이제 요, 여기서 하이드, 쇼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아이콘으로도 이렇게 바로바로 껐다 켤 수 있다. 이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자, 인터페이스 부분이 있어가지고는 기본 조작법은 동일합니다. 어, 이제 가운데 휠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rotate가 되고요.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과 Shift를 누르게 되면은, 아, 죄송합니다. 네, Shift와 가운데 버튼 누르시게 되면 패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zoom in, zoom out이 되고요. 네, 개체는 선택. 이렇게 이 정도가 이제 어, 기본 인터페이스 개념이고요. 혹시라도 어떤 분들은 스케치업에 혹시 화면을 사분할 할 수 있냐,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예, 불가능합니다. 이제. 예. 어, 라이노에서는 가능하지만 스케치업에서는 이제 불가능하고, 스케치업이라는 소프트웨어는 기본적으로 surface modeler입니다. 예, 그래서 가볍게 움직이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단점은 대용량 처리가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는 어, 공간 디자인, 공간을 표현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여기 보시면은 환경 설정에, 아, 환경 설정이 아니라 model info에 보시게 되면은 이 치수가, 아, 치수가 이제, 어, 정밀도가 영 점 영영영 돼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 사용자가 소수점 이하를 사용하지 않는 개념으로 사용되, 어, 작동하고 있고요. 어, 소수적이 기본적으로 이제 십진법으로 사용하는데 혹시라도, 어, 미국식, 북미 목, 북미식 목적을 주택하신 분들 위해서 아키텍처에 보면은 이게, 음, 인치로 사용됩니다. 인치로요. 인치도 있고, 근데 이게 십이진법이 인치고요. 그냥 이렇게, 어, 예. 아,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십법이 인치고, 이게 fraction은 이게 십이진법인, 십이진법인 것 같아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국내에서는, 어, 어, 이게 decimal로, 예, 미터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여기 제곱미터고요. 아, 볼륨 체적은 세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값이. 하지만 사용자가, 아, 사용자의 편의에 의해서 이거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되지 않았는데, 어, 스케치업 이공이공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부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에프씨 혹시 모르는 분도 계시는데 이게 뭐 전에부터 이천십오 번부터 있던 기능, 기능들이고요. 요거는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뭐냐면 혹시라도 요거 모르는 분들 이용해서 최초의 어떤 사례 여자 한 명 있었거든요. 그 여자가 이제 로라래, 로라. 네, 로라인데 요 component의 소유권자를 표시하는 기능이고요. 예, 치수 표현은 기존 방식하고 별 다른 점이 없고 geolocation 역시 동일하고요. Antialiasing을 쓰는 걸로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케치업 이공이공 버전의 인터페이스와 라이센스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